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이일 월요일 오늘 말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권태감이 생기고 평범함을 거부하고 싶더라도 잠시 참아주세요. 오히려 평범함이 돋보이는 날이니 인내와 끈기로 하던 일을 멈추지 마세요. 일상의 탈출은 다음 기회로 미루세요. 이천이 년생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노력한 만큼 대가를 얻게 될 것이나 지나친 욕심은 자제하세요. 주변의 시기나 질투, 오해 등이 따르니 말을 아끼고 가급적 일찍 집으로 귀가하세요. 천구백구십 년생 최상의 컨디션이군요. 자신있게 일을 진행하면 승산이 있으니 지체하지 마세요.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언변력이 상승하니 능력을 인정받는 기분 좋은 일이 생겨날 거예요. 천구백칠십팔 년생 중요한 업무나 일에서 나를 방해하는 사람이 생기는군요. 갑작스러운 일로 충격을 받을 수 있으나 스스로 감당할 수 있어요. 빨리 해결점을 찾아서 스스로 일을 수습하세요. 천구백육십육 년생 오늘은 불안한 마음을 모두 지우고 즐기세요. 계산적으로 행동하기보다는 인간적인 모습으로 사람들과 어울리고 즐거운 분위기를 이끌어 나간다면 복이 저절로 들어오는 하루가 될 거예요. 천구백오십사 년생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고 독서를 하거나 목욕을 하며 시간을 보내세요. 과하다 싶을 정도로 나른한 시간을 보내고 나면 좋아질 거예요. 이렇게 오늘 말띠 운세를 참고하면서 하루를 보내보세요. 그럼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구독하시면 매일 운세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